썸남이랑 오붓하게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는데 썸남이 갑자기 자기 교복 쇼츠를 벗더니 내 허리에 박력 있게 딱 묶어주는 거임. 그러면서 내 귓가에 화장실부터 가봐 빨리 하고 어디론가 쌩 뛰어가버렸음. 지 화장실이 급해서 날 화장실로 보내버린 건가 싶었지만 oh shit, 교복 치마에 그게 묻어있는 거임. 대자연이 시작된 거였음. 휴지로 어찌저찌 임시조치하고 화장실에서 나왔는데 썸남이 샤방하게 웃으며 서 있는 거임. 뭐가 필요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다 챙겨왔어 이러면서 봉다리를 내게 안겨주는데 꼭 필요한 건 없고 다 쓰잘데기 없는 것뿐이었음. 생리대가 아니라 팬티 라이너잖아. 이걸 어떻게 흡수시켜. 잘못 사왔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칭찬을 기다리는 댕댕이처럼 너무 뿌듯한 표정으로 날 바라보고 있어서 뭐라 말할 수도 없었음. 봉다리를 들고 무태하던 어설픈 열일곱 살 남자애는 그 후 내 남자친구가 되었고 난 그의 옆에서 이렇게 썰을 제보함. 보고 있니 내 남친?